이앙동시제초제 올해 하신 분 계십니까? 네. 자, 이앙동시제초제를 내년도에도 하실 겁니까? 해야죠. 이앙동시를 내년도에 안 하겠다 하신 분 계십니까? 이앙동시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절반입니다. 자, 이앙동시가 가장 큰 문제점이 올해 약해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앙동시는 한 번의 제초제를 처리함으로써 노동력을 경감시킬 수가 있고 한 번의 제초제를 사용하는 편리함이 있어요. 그런데 이 이앙동시를 하기 위해서는 꼭 실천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20년 전부터 이 실험은 아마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실험을 했었어요. 논문도 제가 많이 그때 썼었는데, 이앙동시제초제는 균평 작업이 끝난 상태에서 논을 말리면 안 돼요. 논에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균평 작업 끝내고 3일, 2, 3일 이내에 이앙을 해야 됩니다. 이앙할 때 이앙기 식부침에서 딱 찍으면 식부혈이라고 구멍이 생기거든요. 논을 말려버리면 그 식부혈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면 거기 뿌리에 제초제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앙할 때도 물이 있어야 돼요. 물이 완충작용을 해줘버리거든요. 균평 작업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균평 작업이 끝나고 논에 물이 있어야 되고 2, 3일 이내에 해줘야 됩니다. 또 이앙기 심도가 3cm 정도는 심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체계 처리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이앙하고 10 내지 12일에 제초제 주잖아요. 그때는 벼가 착근기라고 뿌리가 내린 상태이기 때문에 약해에 대한 부담이 없지만, 이렇게 이앙 동시 할 적에는 벼가 착근이 안 된 상태라 상당히 많이 약해 문제점을 가져옵니다. 이것은 제가 올해 평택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4시간은 제초제 강의를 하고 4시간은 현장에서 5 농가를 선정해서 컨설팅을 했었는데요. 이 농가는 이앙동시를 한 농가입니다. 내년도에 이앙동시를 자기는 안 하겠다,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앙동시를 할 적에는 균평 작업이 잘 돼야 되고, 또 균평 작업이 끝나고 물이 있어야 됩니다. 논이 굳어버리면 안 돼요. 이앙할 때도 물이 있어야 되고, 이앙 작업이 끝난 상태에서 물을 넣어줘야 됩니다. 물을 5 내지 7cm 깊이로 넣어서 7 내지 10일 동안 물을 넣어줘야 됩니다. 균평 작업 끝나고 일반적인 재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물을 빼고 안 넣게 되면 약해가 굉장히 심하게 납니다. 또 하나, 묘가 틈실해야 돼요. 묘를 연약한 상태로 심어버리면 착근이 안 된 상태라 데미지가 큽니다. 그래서 이앙동시는 균평 작업도 잘 돼야 되고 사질답이나 비료기가 떨어지는데 또 물이 잘 빠지고 이런 데는 하시면 안 됩니다. 또 이앙동시라고 해서 제초제를 한 번 주는 게 아니에요. 제초제를 잡초 발생이 많은 데는 또 줘야 되고, 이앙동시로 줬다는 얘기는 초기 1년생 잡초는 잘 잡아줄 수 있지만 다년생 잡초는 방제 효과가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피는 적산 온도가 60도라 초기에 올라옵니다. 근데 올방개는 출하소요 적산 온도가 400도가 넘습니다. 400도에서 460도고 토양 15cm 깊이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방제의 효과가 뚝 떨어집니다. 여러분, 제초제 주면 올방개 잘 죽습니까? 잘 죽어요? 안 죽어요? 왜 안 죽냐면요, 올방개는 정화 우세성이라는 현상이 있어요. 올방개 하나에 눈이 3개 내지 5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5개가 요 땅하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하나가 쫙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게 죽으면 그 밑에 게 올라와요. 제가 실험을 해보면 제초제를 2개까지는 죽이지만 그 밑에 올라오는 것은 잘 못 잡아요. 근데 이앙동시로 한다는 얘기는 다년생 잡초의 방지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잡초 발생이 많은 논은 후기에 제초제를 다시 줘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앙동시는 이앙과 동시에 그날 물을 넣어줘야만 됩니다.